네, 앞으로 아군되는 친구들은 직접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렇구나. 자, 일단은 사울, 활용술. 자, 요거를 어차피 3명이니까 앞에 있는 이 무술가들한테, 자, 무술가들한테 쓰는 게 좋겠죠? 야, 그나저나 사울 되게 잘 버틴다. 나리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99점. 최대 경험치. 자, 레벨 2 상승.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무술가 한 명 있고, 자, 사이클린이 분명 못 때릴 것 같은데, 이거 왠지. 요번 턴에 저 중간 세이브 했나요? 왠지 안 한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지. 오, 자, 일단 다행히 때렸네요. 야, 다행이다. <laughs> 어우, 참 다행이다, 진짜. 자, 그리고 자, 쭉 올라가서 자, 저기 있는 보물상자는 굳이 얘로 먹을 필요 없었구나. 하늘하늘 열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레터. 자, 얘네 둘이 사울이랑 레터가 둘이서 계속 방어해주는 막 그런 식으로 해야겠다. 자, 요렇게 하고, 자, 일단 윤이 올라가고, 자, 여기서 소피아의 행동술 한번, 아, 이런. 자, 범위가 되게 애매한데 여기다 한 방 쓰고, 자, 레터를 위로 올립니다. 자, 여기서 일단 대기. 사이클링 가서 경험치 먹고, 자, 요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전 내령 약수? 맞나? 자, 아무튼 자, 마린 위로 올라가고, 카라스는 일단 HP가 별로 없으니까 일단 내비두고, 자, 16이 남은 상태인데, 자, 티노한테 경험치를 좀 몰아줘서 티노의 그 스킬을 띄우도록 조금 경험치를 좀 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티노 3레벨. 자, 그리고 남은 보물상자가 요거 하나. <clears throat> 자, 여기는 그냥 얘네들로 쭉 위로 올라오면 되겠다. 자, 굳이 뭔가 병력을 나눠가지고 좀 시간을 오래 끌 필요 없으니까 얘는 그냥 이 오른쪽에 있는 애들이 쭉 위로 올라와서 얘네로 잡으면 되겠네. 자, 이렇게 하고, 자, 그리고 자, 우선은 재생제 하나 써주고, 자, 재생제 써주고 가서 보물상자 먹고, 자, 영양약수. 일단 저 위에는 대충 처리됐고, 자, 요렇게 하고, 자, 너 아이템 있니? 재생제. 자, 재생제를 하나 쓰겠습니다. 크나오님, 카라스케이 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아우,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레터가 최전방에 저렇게 막고 있으니까 아주 그냥 방어력이 아주 그냥 단단한 그런 상태죠. 자, 레터를 안 때리네? 자, 용병. 이 용병이라는 애들은 레벨이 낮구나. 사이클린이 마무리하면 딱이겠다. 자, 일단 9번째 턴. 독성? 자, 독이 언제 걸렸대? 자, 너 독 걸렸니? 자, 일단 세이브 한번 하고, 요 상태에서, 자, 우리 윤희로, 자, 적당히 좀, 애매한, 막 그런 스킬 하나로, 자, 애매한 스킬이 없네. <laughs> 그러고 보니까 윤희도 전송술이 있네요. 아, 윤희가 소환사가 되니까 전송술이 생겼구나. 오, 야, 신기한데? 염용술을 쓸 수도 없고, 이게 HP가 330, 330, 330, 195. 자, 여기다 한 방 쓰면 되겠다. 네, 사울과 레터는 환상의 콤비군요. <laughs> 그렇다기보다는 둘 다 되게 강한 애들이라서. 아, 파괴신의 효과는 아직 있을 거예요, 아마. 아닌가? 아까 꺼졌나? 자, 195, 98. 자, 일단은 확실하지 않은 거를 제외하고, 저 나무 쪽에 숨어있는 거 제외하고, 자, 요 약한 녀석을 먼저, 아, 야, 1 뭔데? 아, 1 뭐냐고. 아, 제발 좀, 사이클린 좀 키우자, 좀. 왜 이렇게 못 키우게. 자, 다시 한번 염용술. 자, 용으로. 아, 잠깐, 미스. 아, 요번엔 또 미스. 자, 아무튼, 요렇게 들어왔고. 자, 98이니까, 아까는 100이었고, 요번엔 98이니까, 요번엔 잡을 수 있을 거야. 오케이. 자, 좋습니다. 원래는 저렇게 1 남는 게 경험치상으로는 굉장히 이득이고 좋은 건데, 좀 사이클린을 팍팍 키워야 되는 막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럴 여유가 일단 없었네요. 자, 그리고, 자, 뒤에 얘네들 있고, 자, 이 중에 레벨 올려야 될 만한 애가, 일단 얘랑, 얘 가서 요거 마무리하고, 네, 사이클린 HP가 별로 없었나요? 좀 맞았구나. 자, 그치만 여기 애들은, 이제 요 위에 있는 애들이 다 쓸어버릴 거니까, 자, 20. 자, 또 다 애매하게 남네요. 소피아. 자, 그리고 얘로 한 마리 잡고, 자, 일단 가서 요거 마무리하고, 네, 사울은 레벨이 진짜 뭐랄까, 능력 자체가 좋다 보니까 되게 빠르게 오르는 것 같아요.
자, 가서, 자, 찔러주고. 야, 공격 멋지다. 근데 영웅으로 전직했을 때 그 모션이 뭘지도 보고 싶다. 네. 아, 그러니까 소피아를 전송술로 요렇게 날린 다음에 행동술을 쓰라고요? <laughs> 야, 이제 이런 식의 플레이도 가능하구나. 여기서 행동술로 요렇게 해서 저랩들을 풀어주고, 자, 요렇게 풀어주고, 10일 남았으니까 사이클린한테 경험치를. 자, 좋습니다. 일단 요번엔 그래도 미스가 없었네요. 다행이다. 자, 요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 애들은 계속해서 진군합시다. 네. 영웅이 평타 모션이 개 멋남. 그렇군요. 네, 등급 상승이랑 레벨이랑은 다른 거예요. 아, 똑같은 거예요. 등급 상승이 레벨업 했다, 뭐 요런 표시예요. 네, 영웅 사울은 대검으로 내려 찍는 모션인데 번쩍번쩍 이펙이 나온 걸로 기억됨. 그렇군요. 자, 일단 요 위에는 자, 일단 위에 있는 거는 보물상자 빼고는 딱히 뭐 특별해 보이는 게 없고, 자, 여기는 RS가 조금 경험치를 주고, 아니, RS가 조금 쳐주고, 그 다음에 한호가 마무리하는 뭐 그런 식으로, 자, 때리고, 자, 남은 HP는 한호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아, 이게 전직을 하면은 레벨이 초기화가 돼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레벨이 낮은 거예요. 자, 법사들은 용들이, 자, 무당, 그냥 뭐 암흑마법사 뭐 요런 식으로 하지. <laughs> 왜 하필 또 무당일까? 자, 가서 파나로시아가 그래도 뭔가 데미지가 그럭저럭 쓸만하네. 자, 이렇게 법사들 잡고요. 자, 방증효과 소멸. 얘 힐러였지 참. 자, 본인한테 일단 힐을 쓰고 있네요. ICWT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턴이 바로 왔고요. 자, 10번째 턴. 자, 우선 세이브 항상 수시로 합시다. 자, RS로 공격해서, 자, HP 빼고, 자, 요거를 이제 한호가 때려야 되는데, 한호의 행동력이, 자, 이 나무들 때문에 그런지 완전 똥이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야, 진짜 한호 조정하다가 이렇게 용기사들 조정을 하니까 <laughs> 완전 이동력이 극과 극이네.
자, 네, 옛날 게임 만화들은 번역이 이상해요. <laughs> 자, 그렇죠? 얘는 안 되고, 자, 얘도 안 되겠지? 전송술의 범위가 똑같으니까. 자, 일단은 저 사이클린을 전송술로 보내주고 싶은데, 자, 요렇게 가서, 잠깐만. 일단 마린이 갈 수 있는 범위가 여기고, 여기로 가고, 유니도 여기로 가고, 이 상태에서, 자, 행동술 한번 쓰고, 자, 이렇게 푼 다음에 마린의 전송술로, 자, 사이클린을, 아니, 아니다. 마린의 힐을 쓰고 유니의 전송술로 보내자. 자, 재생술. 자, 이 사이클린을 요번 미션에서 조금 레벨 많이 올려주기 위해서 저 위쪽에 모여있는 적들이 모여있는 저곳으로 날려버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일단 얘네들부터. 시롱이님 리하이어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올라가서 자, 쭉쭉. 아무래도 그 예전에는 뭔가 체계가 잡혔다고 해야 되나? 막 그런 게 안 잡혀 있어가지고 번역이라던가 좀 그런 게 좀 이상한 게 좀 많죠? 네. <laughs> 따따블 펀치 이런 식으로 번역하면 촌스럽고. 자, 올라가서, 자, 저기 있는 저 제사장의 경험치는 한호에게 선물로 주겠습니다. 자, 전송술로. 자, 일단은 여기 법사가 있으니까 얘를 좀 조심해야 되고, 자, 일단 얘는 여기쯤으로 보내자. 자, 사이클린은 요 정도로 보내면은 대충 좀 법사를 제거한 다음에 그 다음에 급습을 하는 쪽으로 좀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올라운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렇게 버프를 계속 쓰고 있네요. 이거 이러다가 나중에 그 뭔가 슬슬 끝날 때쯤 되면은 막 그 적들이 그 파괴술이라던가, 아니, 파괴신이라던가 사악귀 막 이런 거 쓰는 거 아니야 이러다? 카즈마 시엘님 어서오세요. 허미님 리아이어, 안일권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일단 11턴이 됐고, 자, 세이브 한 다음에, 자, 이제 슬슬 적군이 앞으로 오고 있죠? 자, 우선 카일, 잠깐만. 이 정도는 티노가 잡을 수 있을라나? 자, 가서 한 대 때려보자.
역시 그 지형 자체가 그 나무가 있다 보니까 방어력이 세서 안 죽나 본데, 아, 맥주 마시고 잠들었다고요? <laughs> 아, 그렇군요. 자, 횡내수를 한 방 쓰고, 자, 애매한데? 자, 일단 여기다 한 방 쓰고, 1분 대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야, 진짜 센 명중률 진짜. 네, 소환술 마법은 유니만 쓸 수 있어요. 그렇군요. 자, 다시 횡내술. 자, 이래야지. 자, 요렇게 넣고, 그 다음에 요걸 마무리를 티노가 하는 식으로. 자, 티노가 이제 얘를 잡으면 이제 스킬이 생길 것 같은데? 자, 재생제 획득. 자, 레벨이 올랐고, 자, 습득했음. 오케이. 자, 요렇게 티노에게 드디어 치열도라는 필살기가 생겼습니다. 아, 진짜 명중률이 너무 구려가지고, 아, 못 써먹겠어요, 뭔가. 잠깐만. 이 법사한테 다 할라나? 아, 안 닿네. 자, 일단 여기까지만 가서, 자, 승려부터 쏘고, 자, 아우, 시리아가 참, 일러스트나 행동이나 참 예쁘단 말이죠. 자, 그리고 섬광탄. 이게 닿네? 미리 HP를 좀 빼놓을까? 아니다. 자, 그냥 앞에 있는 거부터 처리합시다. 네. <laughs> M이 없네요. 아. 자, 일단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일단 요 위치가 지금 딱 현재 위치가 염용술에 안 맞는 위치인데, 요걸 만약에 이 미티를 앞에 보내버리면은 염용술을 맞게 되는데, 그렇다고 암속인을 쓸 MP가 없고, 자, MP 채우는 거 혹시 있니? 없고. 자, 요 상황에서는 그냥 별수 없이 카이를 보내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안전할 것 같습니다. 효직님 어서오세요? 아, 네. 그렇긴 한데 일단은 마력 수정을 미리 티노용을 확보해 놨기 때문에 그걸 먹이려고요. 자, 일단 올라가서, 자, 여기서는 레벨 올릴 만한 게 한호밖에 없죠? 자, 가서 때리고, 아, 죽여버렸네? 자, 아, 근데 카일이 맞는 건 괜찮은데, 제가 걱정하는 거는 미티가 여기 올라왔다가 얘한테 염용수로 맞은 다음에 이 돌격기사들한테, 얘네들한테 뚜까 맞아서 죽는 그런 시나리오가 걱정이라서. 빼빼로님 어서오세요. 자, 이런 애들은 좀 만화회복약 좀 갖고 다녀야겠다.
자, 얘네들은 보자. 얘네들 솔직히 필요 없잖아. 일단은 전송술로, 자, 소피아 보내. 소피아를 보내서 행동수를 쓰게 하고, 자, 애들이 다 퍼져 있어가지고 행동수를 쓰기가 애매하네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 자, 행동수를 한번, 마나 없구나. 자, 마나가 없는데 일단 신성알이 두 개 있네요. 자, 신성알을 하나 쓰고, 백두님 어서오세요. 자, 그 다음에 전송술 윤희를 날려보냅시다. 버프용으로. 자, 이렇게 윤희를 날려보내면은 여기서 버프를 써주고, 우리 아군들이 최상의 상태로 적군을 상대할 수 있게 되겠죠. 자, 이제 못 먹은 보물상자 없고 뺏긴 건 하나 있는데, 자, 이제 앞으로 그냥 레벨업을 할 애들만 대충 적당히 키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상태로. 자, 턴 종료. 자, 적군의 턴. 자, 일단 카일이 염용술을 맞고 시작하고, 피하면 얼마나 좋아. 자, 승려들이 힐 쓰고, 잠깐만. 오, 다행이다. 야, 봉쇄술이 전부 다 미스가 났네요. 어우, 진짜 다행이다. 자, 사이클린 뚜까 맞고 있고, 디노도 맞고 있고. 자, 일단은, 사망자는 없었으니까 다행인데. 자, 플레이어 턴. 자, 제12턴. 보자. 일단 여기서 세이브 한번 하고, 자, 올라와서 위에 있는 아이템부터 먼저 확인합시다. 자, 여기 있는 아이템은 딱 보기엔 뭔가 좋아 보이는데, 알고 보면 재생제라서 그렇게 좋은 아이템은 아니지만 뭐 일단 얻어줍시다. 자, 21 좋습니다. 야, 레터의 레벨은 그냥 주구장창 오르네. 더 웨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강석 획득. 자, 그리고 힐이 별의 눈 아니고, 자, 얘도 없고. 자, 일단은 지금 그 사이클린 회복시킬 수 있을 만한 그런 애들이 없는데, 자, 그럴 땐 요렇게 몸으로 막아야죠. 자, 그리고 보자. 일단 사이클린 죽으면 안 되니까 여기 있는 애들을 좀 우선시해서 잡아버리고 싶은데,